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배틀그라운드 한국맵 태이고는 십이 점 이 업데이트와 함께 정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신규 시스템, 신규 무기, 신규 차량 등 다양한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오늘은 태이고 업데이트 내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태이고는 팔 곱하기 팔의 넓은 전장을 가진 한국 배경맵입니다. 최대 백 명까지 참가할 수 있고 봇도 추가되어 있죠. 삼 인칭과 일 인칭 모드를 제공하지만 솔로와 스쿼드만 지원합니다. 듀오로 연인과의 데이트는 할 수 없죠. 태이고는 새로운 creature가 추가되는데요. 동물형 에이아이가 추가되어 전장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태이고 곳곳에 새가 있는데 총성이 울리면 새무리가 날아가게 됩니다. 주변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위치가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만나보지 못했던 다양한 콘텐츠도 추가됐는데요. 복귀전으로 태이고에서 교전 중 사망할 시 팀원을 관전해야 하는 허무함. 이제 복귀전을 통해 다시 한번 전장으로 돌아갈 기회가 주어집니다. 일 phase 동안 사망한 플레이어는 이 phase 때 복귀전장으로 보내지며 별도의 복귀전 생존 전투를 진행합니다. 복귀 전장에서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고 획득한 아이템을 가지고 삼 phase 시작 전까지 생존에 성공하면 헬리콥터를 타고 메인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죠. 단 팀원이 전멸할 경우 복귀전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복귀전에서 발생한 킬과 생존 시간은 전적과 보상이 집계됩니다. 복귀전과 비슷하게 자기 부활이 가능한 아이템도 추가됩니다. 자가제세동기로 태이고 맵에서만 필드 스폰 되는데요. 기절 중일 때 F키를 눌러 자가제세동기를 사용하면 팀원의 도움 없이 스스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단 솔로 모드인 경우 기절이 없으니 자가제세동기를 사용할 수 없죠. 자가제세동기를 사용하면 취소할 수 없으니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신규 차량으로 포니쿠페가 출시합니다. 현대자동차의 천구백칠십사 포니쿠페 콘셉트와 똑같은 디자인인데요. PUBG와 현대자동차 콜라보로 출시한 차량 같습니다. 포니쿠페는 최고시속 백오십으로 매우 빠르며 최대 네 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나 뒷좌석 탑승 시 라이딩 샷을 할 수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 오랜만에 신규 무기가 추가됐습니다. 한국 남성이라면 피티에스디가 오는 K two, 그리고 오 탄 디엠알 엠케이 십이입니다. K two는 오 탄을 사용하는 무기로 기본 탄창 삼십 발, 대용량 탄창 장착 시 사십 발까지 장전할 수 있습니다. 단발, 점사, 연사가 가능하죠. 총구, 탄창, 스코프를 장착할 수 있으며 손잡이와 개머리판이 없어도 낮은 반동으로 높은 활용도가 기대됩니다. K two는 태이고 맵에서만 필드 스폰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K two의 스펙은 이와 같습니다. 데미지는 엠포보다 강하며 베릴보다 약한 데미지입니다. 탄속은 팔백팔십으로 과거 엠포 너프 탄속과 같은데요. 반동 제어가 수월하다면 과거 엠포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K two의 스펙을 볼 때 가장 비슷한 총기는 지 삼십육 씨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신규 오 탄 디엠알 엠케이 십이입니다. 오 탄 디엠알은 정말 오랜만에 출시한 것 같은데요. 미니 포틴과 큐비오 말곤 오 탄 디엠알이 없어 아쉬움이 컸죠. 엠케이 십이는 오 탄을 사용하는 무기로 기본 탄창 이십 발, 대용량 탄창 장착 시 삼십 발까지 장전할 수 있습니다. 개머리판을 제외한 모든 파츠를 장착할 수 있으며 태이고 맵에서만 필드 스폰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엠케이 십이 스펙은 이와 같습니다. 에스엘알보다 데미지가 낮은 것은 오 탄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 탄 디엠알 중 가장 높은 데미지입니다.
미니처럼 매우 빠른 탄속은 아니지만 구백삼십이면 빠른 편이죠. 애매한 딜로 잡지 못했던 적을 잡을 수 있지만 탄속을 낮춰 무기 밸런스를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엠케이 십이의 등장으로 디엠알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 같습니다. 신규 무기의 자세한 스펙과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태이고 출시와 함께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업데이트가 있으니 루오피스 유튜브에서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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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